Hey, what up, Golden? Life is good, for real.
네, 안녕하세요. 1분 셀프 PT DNV 대표 최성욱입니다. 네, 오늘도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오늘 무엇을 할 거냐? 바로 남자뿐이 아니라 여자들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 하체 운동인데, 하체 스쿼트도 많이 해보고 뭐 런지도 많이 해보고 많이 해봤을 텐데 좀 더 빠르게 남자들이 좀 더 빡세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좀 운동을 할 수 없느냐는 그런 질문을 받아서 제가 오늘 좀 강력한 걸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스쿼트인데 무브먼트 스쿼트. 무브먼트 스쿼트, 말 그대로 움직이면서 하는 스쿼트인데, 자, 어떻게 하냐면 먼저 스쿼트 자세로 어깨 넓이만큼 서주신 다음에 스쿼트 자세로 그대로 주저앉습니다. 네, 손은 모아주시고요. 그대로 주저앉은 상태에서 많이 앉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동하면서 점프를 하는 겁니다. 높게 점프를 해서 그대로. 이때 중요한 점은 점프했다가 쿵 이렇게 찍고 내려가시면 안 돼요. 무릎에 무리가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오히려 다칠 수도 있고 긴장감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반복적으로 리듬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주저앉으셨다가 점프해서 움직이셨으면 도착하자마자 사뿐히 앉아서 그대로 주저앉아 주시면 됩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 모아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때 좀 더 힘들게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옆에 스텝 박스나 그런 책, 만약에 스텝 박스가 없다면 책들 있죠, 책들. 책을 쌓아놓고 한쪽을 밟아서 운동을 하셔도 돼요. 이런 박스가 있다면 한쪽 다리만 이렇게. 그렇다고 이렇게 앉으시면 안 돼요. 몸은 일자. 오른쪽 발을 좀 더 주저앉는 거죠. 이 상태에서 앉으셨다가 점프하면서 앉으시는 거예요. 점프, 점프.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이렇게 한 10회 정도 운동을 해주시면 충분한 운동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짧은 시간 내에 아주 빡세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로 아마 한 달 정도 해주시면 엉덩이, 힙업이 많이 운동이 됩니다. 네, 허벅지 뒤쪽도 많이 운동이 되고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네, 지금까지 1분 셀프 PT DNV 대표 최성욱과 함께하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